야, 이거 이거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 방음? 이쪽?
그건 한 일 년 가까이 됐네.
일 년?
차 나온 지가 곧 되니까
어. 근데 그것도 안 돼가지고 벌써 이렇게 다 떨어지면 이게
작년 일 년은 됐네. 작년 칠월부터 가고 있으니까.
이거 그냥 찢어지네 여기. 야, 이게 그냥 찢어질 정도면은 아유, 이게 지금
밀착을 안 시켜서 그러나 왜 떨어져요?
아니 이게 밀착이 밀착도 중요하지만 일단 자재가
아, 얘가 접착력이 덜 좋아요?
예, 이, 이게 안 좋은 거예요. 저희 거 한번 만져보시면 이게 저희 건데, 아, 이걸로 만져보시면
자재에서 차이가 있나 보구나.
이 얘는 마-, 완전 말랑말랑거리잖아요.
그러게.
말랑말랑거리. 이게 녹, 이 녹으면서 열에 의해서 떨어지는 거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알루미늄이 얇으면은 쉽게 열을 받아서 금방 떨어지는 거고.
음, 음.
근데 중요한 건 여기, 여기 하나도 안 해놨네 여기.
싸게 한다고 막 그, 그래서 그걸 한 건데,
아, 싼 게 비지떡이라고.
그 결국은 그러네.
예.
언더코팅이 이상하게 싸더라고요.
근데 언더코팅 제대로 돼 있, 보면 이게 제대로 돼 있지도 않잖아, 언더코팅. 그죠?
몇 번씩 뿌리던데,
이거 제대로 안 돼 있는 거예요 지금.
거기 가서도 내가 한 네다섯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. 음.